나랑 구라 서로 양옆 보고 있었는데 서로 뒤통수 오지게 쳐맞아서 다시 돌아봄.
<laughs> 소음이 안 돼. <laughs>
아,
Smoker.
Smoker smoker. 어, 내가 끊었다 씨발.
Nice.
구라 고마워.
여기 매그넘이 짱이야. 어우, 매그넘 너무 좋아.
I lost the fireworks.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이거 이 차 공연까지 있지 않냐?
그니까.
음.
Launch the fireworks.
아, 왜 나 다 쳐맞고 나서 밀어주는 거야?
<laughs> 기억폭행 당한다, 기억폭행.
이해가 안 되네?
오우, 야, nice. Shotgun 들어야겠다. 어서오세요.
Hey, watch out!
총알 없다.
Launch the fireworks! I lost the fireworks.
아우.
야, 우리 이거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고 버티면 헬기 오잖아.
Hey, watch out!
아, 저기 왜 반짝거려?
저거 무대 조명인가봐.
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구라 가봐.
어머니 좀.
나 구라 뒤보 나 구라 뒤보러 감.
아, yes yes.
Set off the fireworks.
여기서 버티고 있어.
음.
아이, 씨발. 나 너무 맞는데?
Launch the fireworks.
아, 이거 눌러야 되네, 이거.
아, 구라야 도와줘 구라야.
야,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아, 피 반피 잃었어.
같이 버텨야 돼. 가는 거 같이 갈 걸 그랬다.
Launch the fireworks.
Set off the fireworks.
어, thank you.
뭐가 터지냐?
I'm a reload.
구라 일단 제 쪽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나 heal kit, heal kit을 못 먹는다.
형 먹으세요, 먹으세요.
와, 나 누웠어.
지켜드릴게.
어, thank you, thank you. 여기 무대 조명도 뭐 해야겠지?
나 누웠다, 지금.
어, 알아. 아, 가고 있는데, 아씨.
모자도 누웠어.
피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토삼을 뿌린 건데.
일단 또 눌렀어.
어, 아, 토사물 좋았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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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했어. 내가 했어.
Nice.
야, 구라구 하러 가.
구라 구했어요. 구라 형.
아, 가, 어, 아, 같이, 같이. 같이 다니자, 같이.
어머 해줘. 어머만 해줘.
쏴, 구라야. 뭐해, 구라야. 쏴. 총알 아끼지 마. 쏴. 내 뒤 좀 봐줄래, 구라야?
지금.
이거 뭐 해야 돼?
뭐야, 여긴 왜 이렇게 또 뒤에 있어?
저기 가운데 거 눌러야 돼, 가운데 거. 가운데 거 눌러야 돼.
어디? 아, 오케이.
맨 가운데, 맨 가운데.
눌렀어.
오케이.
그냥 바꿨네.
한 마리, 어, 잡았어.
Nice, nice.
그만, 아, 그만 좀 하라고.
또 뭐 없지?
튀어, 튀어, 튀어.
이제 버티면 되지.
또 뭐 없는 거 같은데?
버티는 것만 남아. 어, 니들 피 어떻게 채웠냐?
Nice.
무대, 무대로 가자.
그래.
같이 가요.
아까 피 채우는 거 medikit 어딨어?
그거 다 먹었지 않았어? 하나씩? 인당?
어, 너무 아픈데?
야, 탱크!
와우. 내 앞이었네?
탱커 어디 있어?
살려고 올라왔는데 바로 죽었네?
불 지른다.
어.
불 질렀어.
안 죽으면 안 닿게 해줘.
Nice.
우와.
일단 탱크부터
구라 막 날아다니네?
I'm not a zombie, man. Shoot the zombies.
방금 치료했는데.
구라도 눕겠네?
쥐었어.
Oh, shit, we ain't got time for this, man. Get up, get up.
멋져, 멋져.
Nice.
회생 화면인가? 오케이, 생맹.
여기 올라가 있으면 오지 않나?
치료제 원래 하나밖에 없나?
뭐야, 또 와, 형.
오, 박스에.
와, 또 누웠어.
나 구라 살리러 감.
아, 오케이.
어, 빡센데?
내가 살릴게. 아, 나 누가 뒤에서 친다. 나 누우면 끝이야.
어, 쏘리, 쏘리.
여기 뭐 해야 된다.
어디?
아, 그러네.
그러네.
있는데 간다. 어,
활빵 던진다. 활빵 던졌어.
아, 한 명 누웠어, 한 명 누웠어. 괴롭힘 당해, 괴롭힘 당해. <laughs> 존나 밟혀.
어떻게.
저 끝에 뭐 있다, 또. 또 뭐 있다.
와, 이거 어렵다. 와, 한 번 던지면 죽어.
모두 그런 세상에서 살아.
아, 저 끝에도 해야 되네. 일단 이거 죽고 다시 할까?
아니야, 너희들 할 수 있어.
아니야, 이거 기름 넣으라고 뜨는데?
기름 넣으라고?
어, 저기, 저기 기름 넣으래.
한번 해보자.
기름이 어디 있다고?
피 일 남은 양반이 뭘 한번 해보자.
와, 기름이 어디 있어?
일 남은 겐지다. 피 일 겐지. 가장 세다는.
아니, 기름이 어디 있어, 기름이?
아.
모아보세요. 더 들어가면 있겠지 뭐.
와, 겐지. 유승현 기모지!
아!
아!
안 돼.
어, 주변에 없는데? 이름이? 어쩌라는 거지?
<laughs>
와.
야? 하나?
와.
아까 뭐 들 수 있는 거 하나 있었는데 그게 기름인가?
어, 그런, 그거 맞아.
기름 아닌데 그거?
<laughs> 다이.
I'm not gonna make it.
개느려, 씨발.
다이.
Hope you don't mind. I'm gonna take this first
스바.
그대로 돌아왔다고?
aid kit here.
잊고 싶은 과거인데?
<laughs>
야, 이거 기름 네 개 다시 넣어야 돼.
Now I'm feeling right.
기름 네 개는 쉬웠잖아.
난 어려웠는데.
너는 쉬웠어.
우린 쉬웠는데?
난 어려웠는데.
Oh yeah.
왜 혼자 어려우셨어요?
Oh yeah. Oh yeah.
난 굉장히 빡셌는데.
너의 문제였다. 누가 이거 안 먹었다.
여기 후배님, 후배님.
후배네?
지금 카톡, 카톡 하고 있어.
아, 인싸. 이걸 치고 가?
이거 어떡하지? 나, 나 개느린데?
여기 치료제, 치료제, 치료제.
아니, 치료해야 돼, 치료해야 돼.
치료제가 없,
아, 이거 우리 전판에 죽인 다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치료제가 없는데요, 형?
이렇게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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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I'll hold on to this first aid kit.
아, 이거 먹어야 되나?
먹어야지.
안 먹으면 한 대 맞고 누울걸? <laughs>
All right, now I'm back.
갑시다.
노히트 자신 있으면 하고.
If we can get on the monorail, we can jump the fence.
노히트 빤스런.
Let's use the monorail to get over that fence.
바로 내려가고.
왼쪽 기름부터.
Weapons over here.
Haul ass and get gas.
Let's get some gas.
형 이거 어떻게 넣어요? 기름?
그냥 들고 와, 들고 와.
이키.
들고 왔어요.
들, 들고 가서 그거 이키 맞나?
I got this one.
왜 기름, 왜 기름 아무도 안, 아무도 안 들고 가냐?
이 맞아.
누군가 들고 오겠지.
안 들고 왔어? 아까 들고 있었잖아.
기름 들고 왔는데요?
내가 들고 왔어, 내가.
보라야. 오늘 믿어야지.
Three more. Look out now.
삑삑이.
삑삑이 삑삑이 삑삑이.
어디야?
우와! 형, 형, 형. 호호호.
어.
안돼.
아니? 치료한 게 할 걸 그랬네?
됐다.
Hey, you gonna be all right?
치료한 게 뭐야?
Up we go.
치료하지 말걸.
I got one.
Reloading. Hey, look out. Look out.
아, 부모 잡았는데 씨.
야, 애들 온다.
하나 남았어.
숨어 맞았어.
이렇게 나를 봐주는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내가 맞는 거지?
Your senses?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어, 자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와, 나 저 공중으로 오는 걸 쳐냈네? 미쳤네?
어디야?
얘들아 내려와.
하나 더. 어. 왜 갑자기 타겟을 나로 바꾸니?
Reloading.
가자. 뚫어.
그 last인가?
응, last.
I got one.
나 두 개 넣었어.
Go inbound.
뭐야, 스모커 소리 들렸는데?
내 앞에 스폰.
Hey, watch out.
어머 이동, 어머 이동.
아니, 구라. 그걸 왜 들고 와?
그걸 엄호해줘.
이거, 이거 그 다음 거기서 이거 넣게.
Go, go, go. Onto the monorail.
아, 오케이, 오케이.
Get on the monorail track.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가져가자.
Hey, look out.
돌아.
Oh, shit. Watch out. Reloading.
Jump down on this side.
뒤에 삑삑이, 삑삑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야, 부머. 부머 소리 들리는데?
오른쪽 우리 아래 있는데?
우리 아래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저, 여기 벽 너머에 있다.
스피터도 보였다 방금.
내려가야 돼.
음. Nice.
I got one.
아, 개 느려.
Chest paddles here.
여기 전기 충격기 있다.
Ammo here.
뒤지실까?
뒤지실?
삑삑이.
상휘 안 쪼네.
응? 누가?
그 와중에 아군한테 쐈던 거였어?
상휘.
전기 충격기.
<laughs> 그거 그걸 누가 알았어 그걸.
야, 전기 충격기 있어. 전기 충격기.
넌 아군한테 맞으면 뒤져. <laughs>
Kill every clown you see.
왔다 왔다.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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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들 수 있는 거? 이게 기름인가?
이거 들고 하자. 아, 나 기름 하나 들고 왔어.
아, 개쩌네. 미쳤네.
잠깐만, 나 형, 나 구상 좀.
기름 여기 버려놓을게.
여기 구상, 여기 가운데 구상, 가운데 구상.
음.
어, 기름 넣을 수 있는데 그냥 여기? 지금 넣을까?
먼저? 지금 넣어.
야, 헌터 있다. Nice.
Defibrillator here.
지금 넣자고?
지금? 어, 지금 넣으면 내 걸릴 것 같아.
지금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이따가 넣자, 이따가.
그러면 그럼 옆에 두자.
뜨면. 근데 어쨌든
음.
야, 여기 존내 많잖아 이거.
기름 넣을 수 있어.
뭐야?
Oh, yeah.
저기 무대 누를게.
야, 이거 뭐냐? 이거 한번 써본다.
Molly's mine.
아, 이게 무대 조명. 야, 이거
Pile bomb here.
이거 곳곳에 놔야겠다.
야, 텐트, 텐트. 아, 록 콘서트 시작하고 텐트에 하나?
왼쪽 오른쪽 한 명씩 나눠서 있는 난 바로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어 저거 로콘스터즈 시작하면 바로 떠.
바로 떴어? 그래?
제가 시작 누를까요?
아직, 아직.
오케이, 눌러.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차저다.
Turn it up.
형, 어디로 가야 돼요?
야, 조졌다.
어, 어, 뭐야, 어디?
야, 시작하자마자 차저 생성됐어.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찾아 잡았어.
Nice. 구할게.
저쪽으로 가야 되죠.
차저가 여기 생성됐어, 바로.
어, 어, 여기로 와. 일단 투성을 던졌다, 가운데.
Yes, thank you, thank you.
Don't worry. They all go down. You'll be fine once you get you back up on your feet.
와, 나도 피 다 잃었어. 내 쪽에도 갑자기 너 찾아 때리는 사이 내 주변에 존내 많이 왔어.
Launch the fireworks.
무대로 가야 돼, 무대. 가서 누를게.
아니야, 이거 마지막 가운데 거서 해야 돼.
그러니까 가운데가 무대잖아.
아, 어, 그러니까 가운데 거 떴어. 떠가지고.
아우, 배 아파.
아, 미친. 이거 여기 해야 돼 이거. 나 일단 조명 터뜨렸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조명 조명이 화염병 같은 거구나.
어, sorry, sorry.
이거 진작에 맞았으면 안 죽는 거였는데.
어, 배가 살살 아프네.
버티는 게 아니라 그냥 거의. 어, 뭐야, 나 뭐에 맞았냐?
어, 뭐야. <laughs> 나 우리 팀 쐈어.
아니, 너였냐?
뭐에 맞았어.
샷건, 샷건 개쎄.
존나 센 거 한 대 맞아.
아, 뭐야. 아, 살리다 말았어.
풀렸어, 풀렸어. 어, 풀리는데? 와서 때리니까?
아, 잠깐만.
어, 이거 어몽이 계속
애들이 안 막아줘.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나 치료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샷건 미쳤네.
또 반짝이는 데 있나?
그 아군만 안 맞으면 정말 좋아.
예. <laughs>
아군 안 쏜다는 가정하에 최고의 무기지.
나 살아나자마자 죽었어.
탱크, 탱크, 탱크 나왔다.
어, 오케이. 확인.
와, 돌 던지는 거 봐봐.
여기 폭발탄 갈게. 폭발탄 집어. 아군 쏘면 좆된다, 이거. 가까이 쏘면 좆대, 가까이 쏘면.
형, 어디로 갈 거예요?
일단 탱크 잡아야 돼.
어그로 주시.
아,
누가 날라갔는데?
<laughs> 저 세상 끝까지 날아가던데? 오케이, 이제 기름. 아니다. 조금 더 만지고 기름이었나?
그냥 기름 옆에서 대기하자.
온다, 온다.
또 뭐 만지는 거 있지 않았어? 어, 또 만지는 거 있었어. 여기 무대 쪽에서.
어.
파이퍼 없어, 누구?
야, 뭐야.
아, 야, 이거 누가 터쳤어?
어, 누구야, 이거?
누가 터뜨렸어, 이거.
뭐야, 뭐야!
너지?
누가 터쳤어, 이거?
<laughs> 왼쪽에 센스박스라고 나오는데?
불아 너지? 터뜨린 사람?
<laughs> 센스박스가 무력화시켰습니다. 세 개나 떴어.
야, 좆됐다. 이거 못 구해. 좀비 너무 많아.
맞을 수가 없는데?
와.
나 아군 살려주고 있었는데?
와.
와, 이거 뭐야.
나 거기 두고서 아군 살려주고 있었어.
I reckon if this keeps up, I'm gonna die.
또 여기야?
<laughs> 씨, 이렇게 느려.
<laughs>
너무 행복하네.
아유,
Much, much better now.
거의 다 왔는데 아깝다.
그니까. 아, 근데 아까 기름 가져가는 거 좋은 거 같다.
아,
어, 기름 가져오는 거. 이거 먹어, 먹어.
If I go, you guys are gonna
카토, 카토. 카토 가는 거.
아, 아.
miss me.
형, 나 죽을 것 같아.
아니야, 곧 살아.
어.
안 먹, 안 먹는다는 전략?
네. 전 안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
해적하면 되면 먹어.
If we can get on the monorail, we can jump the fence.
발목을 계속 잡지 않을까?
Let's use the monorail to get over that fence.
아, 그래요? 먹을게요, 먹을게요.
위치 소리 들리죠?
이걸 바로, 바로 열어버린다고? 어, 위치 소리 들려.
위치 소리.
Let's get some gas.
큰일 났네. 이번에 위치도 있어?
어.
아, 이거 위치였어 이게?
<laughs> 나도 나 위치 소리로 이게 쌌거든?
아, 이거였어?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니 이 새끼 난간에 서 있어.
왜? 난간에 서 있었어?
Man, y'all shooting me.
아니 이 새끼 위치가 여기였어 이거.
You know I never leave you down here. Let me help you out.
이 철, 철창 난간.
You good?
뭐야?
Up we go.
찾아.
어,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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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키.
가, 가는 가는.
이 비트? <laughs>
Help! Help! Help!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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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elp! Help! 죽여, 죽여, 형.
깜짝아 어디?
죽여, 어머. 어머 해줘야지.
삑삑이 삑삑이.
갑시다.
예, 진짜 초상을 뿌렸어.
Nice.
Clowns? Clowns. Oh, you have got to be kidding me.
One more.
꼭 map 시작할 때마다 누군가 피가 일이네.
이번엔 나도 일이네. 아, 나 개느려.
삑삑이 소리 들린다.
One more.
어머 해줘. 기름 저거 다 챙겨야 돼.
One more can to go.
가라 얘들아.
멀리 있는 거 가지러 간다.
Spitter. I got one.
내가 모자랑 같이 있을까?
Reloading.
왼쪽에 spitter도 있네. 쟤네들은 둘이 갔는데 왜 따로 가?
어머 해줘, 어머 해줘.
형이 기름 들어. 난 넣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찾아.
Charger.
어, 뭐야?
어, 깜짝아. 어, sorry sorry.
Wow.
Everybody, go, go, go. Onto the monorail.
Get on the monorail tracks.
갑시다.
중앙에 껴주세요. 저는 피가 일이기 때문에.
Speed down.
Nice.
Nice.
Jump down on this side. Smoker's got me!
어, smoker.
지붕에.
Smoker, smoker!
받았어?
아니?
사실 연기 안 타는 게 없거든.
저 기름도 끄면 안 된다.
Shoot me.
저 사건 때문에 무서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전기 충격기도 하나 있어, 무조건.
Reloading.
기름 챙겼지?
어.
야, 그럼, 아. 죽었다 살아날까?
여기 전기 충격기 있어. 근데 저기 heal pack, heal pack도 있- 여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여기 레이저, 레이저 있다.
레이저 하면은 스카르라는 의미가 없어져 버리니.
I got this one.
전기 어딨냐?
나 내가 주웠어, 내가 주웠어.
이렇게 기어다녀가지고.
아, 아, 죽다 살더라도 좀 가서, 가서 하자.
I got this one.
shift 누르는 줄.
왔다.
Hey, watch out!
아주 좋아요.
아,
뭐야? 야, 얘 moving 치는 거 봐라?
I got one.
<laughs>
너 어디로 가야 돼요?
일단 저기 조명인데 모자 죽였다 살릴까?
아, 나 그냥 heal pack 먹을까? 아, 아예.
형, 형도 죽였다 살려줄까?
나? 나.
사람인가?
어디, 내가 엄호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갈 거야?
Heal pack 먹으려고? 어떻게?
나 일단 가지고만 있을 거야.
Heal pack?
Hey, there's pipe bomb right here.
야, 그럼 죽었다 살아, 그럴 거면. 나 이것 좀, 이것 좀 지우게.
화염병 조심히 뿌려야겠다.
야, 그럼 두 번 죽여야 돼.
그럼 이거 일단 여기 놓는다?
Grabbing first aid.
살릴 시간 없을 것 같은데?
죽여.
Weapons over here.
어차피 아직 시작 안 했잖아.
어. 내가 죽일게.
I know you got it in you, girl. Keep at it.
살려, 임마. 살려. 아, 지금 확실히 죽여버려.
어.
에. 에. 이 녀석? <laughs>
직처, 직처.
칼로 잡자. 어.
Shit, man.
칼로 잡자?
Oh, shit.
너는
Shit. Hey, some guns here.
Nice. 자, 이제 슬슬 진행해볼까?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나 아직도 모르겠어, 이거.
Weapons over here.
조명 켜고,
저거 눌, 눌러야 돼. 스위치 뜨는 거.
어, 텐트에 두 명씩 있어야 돼.
조명 켜고 내가 옆에서 이거 키면은
텐트에 두 명씩. 한 명씩 안 돼.
양옆에 있어야 돼. 양옆에 있어야 돼. 그냥 두 명이서 위에서 왼쪽 오른쪽 한 번씩 나눠서 하자. 그냥 둘이 뭉쳐 다녀가지고.
일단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저희 오른쪽 가서 뭐해요, 형?
여기 텐트에 장치 끄는 게 있어. 이거, 이거. 이거를 끄면 돼. 여기 뒤에서 좀비들이 올 거야.
Locust 시작하면요?
시작한, 시작한다?
네, 제가 끌게요, 바로.
음, 해. 아, 오케이. 여기에서 차저가 바로 나오더라고.
꾹 눌러야 돼. 꾹 누르는 거야.
야, 좀비 들어온다.
어, 뭐야.
이거 눌러. 꾹 눌러.
찾아 나왔다.
됐어요.
그래, 우리, 그래, 우리 좀.
됐어요.
그 다음 왼쪽.
Nice.
Nice, nice.
제가 누를게요.
오케이, 내가 엄호해줄게.
눌렀어요.
됐어?
네.
Nice.
뭐냐, 뭐가 이렇게 아프냐?
이제 어디로 가요?
이제 무대로 가자.
여기서 이거 한번 건들면 이거 가운데, 이제 가운데 가야 돼, 가운데.
아, 나 누웠다.
뭐야?
나 치료를 안 하고 있었어.
아니랬니?
Spotlight, baby!
가운데 가야 돼 이제.
가운데? 어, 맞네. 가자. 아,
파이프 오른쪽.
오케이.
Hit the spotlight.
오, 영락 있을 뻔.
I ain't doing too good.
형 일로 와요.
좀비인 줄.
아,
눌렀다. 빨리 내려가자.
활성화 시켰어.
다시 가운데 간다.
가운데 토사물 쏠게.
오케이, 토사물. Nice.
이제 어디로 갈 거예요?
무대, 무대.
다시 무대?
다시 무대.
무대, 무대.
Grabbing a bile jar. Hey, I'm reloading.
이제 다시 어디?
이제 뜰, 뜰 거야, 어딘지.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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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탱크, 탱크, 탱크.
왜, 왜?
탱크, 탱크, 탱크.
탱크, 탱크.
아, shit. 아, 짤 좀비들도 많은데.
파, 자른 파이프만 던졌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누웠다. 이제 치료해야겠다.
저 누웠어요.
민폐네, 민폐. 안 되겠다. Nice.
살리러 가는 중.
탱크 거의 한 발도 안 쏜 것 같다.
Help.
가는 중, 가는 중.
Help.
I owe you one.
바로 치료해야지.
Somebody help me.
Somebody let me help me.
말해,
정말 살고 싶나?
That fixed me up real good.
<laughs> 여기서?
형, 형. 어.
가끔 그 진심을 의심해 봐야 한다. 스카 계약하네?
스카 별로 안 좋아.
음.
저기, 저기. 더 켜야 된다.
맞네. 그거 키고 또 근처에 있을 텐데.
야, 기름.
아, 지금이다. 기름 어딨냐?
토사물 던졌어.
기름 어딨어?
그래, 거기 옆에 불어놨어.
기름 어딨어?
없는디? 아, 있다.
More lights.
우후.
넣었어.
정말 외워서 깨세요였네?
I'm a reload.
이속이 느리면 안 되니까.
이거 레이저 포인트 가니까 그냥 서서 쏴도 똑같음.
쟤 뭐 또, 또 떴는데?
그러네.
Pipe bomb all the way.
다시 무대로 가야 되네?
Baby, we need more.
뭐야, 쟤 어디야?
무대. 무대가 아니야.
무대 앞.
어, 너머야.
아, 무대 아니네?
저기 후배가 왔어, 후배님.
야, 여기 문 열었다.
Everything.
뭐야, 이거 뭐, 뭐 또 있어?
세이퍼.
더 있어. 얘들아, 여기로 다 와야 돼.
가는 중이야.
아, 화염병 가져올 걸. 안 가져왔는데.
Keep it up. Keep it up.
팔판 던졌어.
오케이.
한다?
어. 버텨, 버텨.